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한 거는요, 어, 제가 늘 저는 무과금이다, 무과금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제가 무과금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분명히 이 다이아몬드를 이용을 해서 구-, 어, 다이아몬드를 벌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제가 무과금이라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총 한 사만 다이아, 오만 다이아, 오만 다이아만 잠깐만요. 얼마죠? 오만 다이아면은 어휴, 이 돈이 꽤 되네요. 사천 다이아가 십만이니까 오만 다이아면은 제가 이제 아이템이 왜 오만 다이아 써놓고 아이템이 뭐 이렇게 후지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 초창기부터, 초창기에는 이런 게 아이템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아이템들 좀 얻어가지고, 어, 상점에 올라온 것도 다이아몬드로 거래를 했고, 일단 다이아몬드를 썼다는 자체가 무과금이라고 좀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이 다이아몬드를 또 형님들이 결제하신 거를 제가 또 팔아서 그걸 가지고 또 사용을 했기 때문에요. 그리고 상점의 샵에 있는 다이아몬드 제품들을 다 이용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과금 형태의 게, 과금을 했다라고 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에 대해서 또 문의가 들어왔는데요. 이게 뭐하는 방송이냐, 어, 킹덤에 대해서 뭐, 어, 뭐하는 방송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 브이로그랑 똑같아요. 제가 성장하는 모습, 아, 형님들 제가 오늘 요만큼 성장했습니다. 구십구 레벨 달성했습니다. 전투력 이백이십오만 달성했습니다 하고, 제가 성장, 저도 이제 게임을 즐기는 입장에서 성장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뭐랄까, 여기서 지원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이나 해외 과금로 형님들은, 아, 나 이번에 상점에서 신제품 나왔으니까 다 사가지고 까는 거 보여줄게 하면서 상점에서 구매하고 까는 그런 것들 보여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구매를 못하는 사람이니까 저는 그냥 제가 성장하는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어떤 방송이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킹덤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알, 모르면서 왜 아는 척 하냐 했는데, 사실 제가 아는 척을 했는지, 네, 그런 부분은 좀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는 척을 했다고 생각은 하진 않는데요. 제가 모르, 아는 부분은 저 합성 부분? 합성은 제가, 어, 채팅하신, 예, 댓글 달아주신 형님들보다 합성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왜냐하면 제 이전에 수, 수십 개 되는 영상들 보면 늘 합성하고 조합하고 하는 영상들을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합성은 꽤 많이 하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 들고요. 나머지 전투나 뭐 스킬 세팅이나 이런 거는 다 몰라서, 어, 물어보면서 했기 때문에요. 예, 이런 것들도 처음에 몰라서 이제 어느 거부터 할까요 했더니 이거부터 만들어라 해가지고 제가 그냥 만든 거고요. 또 오늘은 또 상점에서, 어, 요게 성장 지원 쪽에서, 아, 이벤트 쪽인가요? 이벤트 쪽에서 음, 이천오백 다이아 이거 뉴 막대과자 선물 패키지가 좋다, 꼭 사라 라고 하셔가지고 이걸 샀습니다. 각성석이랑 신화의 강화 조각 열한 개씩 줍니다. 굉장히 효율이 좋, 좋더라고요. 어, 혹시 이걸 보시는 형님들 있으면은 이거 선물 패키지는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예, 전설 마법사 선택 상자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요걸 사가지고 지금 상자를 오픈한 상태고요. 예, 신화강화의 조각으로 이제 초월도 도전할 수 있고, 그리고 펫 상자도, 예, 할 수 있습니다. 무과금으로 받은 뭐 이런 거 까는 거 이거 무슨 재미로 하냐라고 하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 게, 초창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카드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까는 영상도 꽤 많습니다. 그 유명한 유튜버 분들도 굉장히 이걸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이거 까는 거 그냥 후딱후딱 넘깁니다. 저 사실 이게 까는 거 좀 많이 안 보여드리거든요. 근데 어, 흠을 볼, 흠을, 그, 그러니까 그 사람의 흠을 잡으려면 한도 끝도 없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 좀 좋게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일상 브이로그를 찍는 사람이고요. 제가 무슨 돈이 많아가지고 현질을 그렇게 많이 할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냥 제가, 아, 형님도 오늘 요런 거 하나 성공했어요. 신화 하나 떴어요. 뭐 성공했어요. 뭐 그런 것들을 올리는 방송이니까 피케이도 안 하고, 어, 현금도 안 쓰고 뭐 이딴 방송이 다 있어 라고 하시는 형님들은 유명한, 어, 방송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막 여기저기 가면서 사람들 죽이고 뭐 카드 까서 강화해서 와 떴어요 뭐 이런 것들 하는 방송들은 또 따로 있으니까요. 잔잔한, 잔잔한 저희 방송이 좀 지루하다 싶으시면 그런 방송으로 좀 힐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아, 그쵸. 그 지금 그런 말씀하신 형님들도 막 아무나 죽이고 다닐 수 있는 <laughs> 능력이 안 되실 거 아닙니까? 대리만족으로 이렇게 뭐 어디 갔죠? 살생부처럼 이 보면은 뭐 돌쇠님이라든지 뭐 항상 죽이고 다니시죠. 이런 분들처럼 피케이를 막 하고 싶은데 대리만족이 안 되시는 분들은 피케이 전문으로 하시는 그런 방송을 보면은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뭐 그 생각하고요. 저는 아시겠지만 제 능력 자체가 이백이십오만에 구십구 렙으로 이 장비로 누구를 죽이겠습니까? 제가 아마 뭐 잠수를 타거나 아니면 자동으로 돌리는 초보 캐릭이나 겨우 한둘 잡을 수 있지, 제 능력으로는 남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이 안 됩니다. 또 그리고 피케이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요. 네. 어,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도 납득이 안 되신다 하시면은 글쎄요, 조금 뭐랄까 전문적으로, 예, 사냥 방송, 사냥 방송 말고 좀 뭐랄까 피케이를 하고 뭐 전투를 즐기는 방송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방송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네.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획득한 빼빼로라든지 뭐 획득했지? 아, 요거, 그쵸. 신의 강화 조각 요거 획득해서 요거 하면 초월 또 도전해야 되겠죠. 모았으니까. 어, 영웅들 했고요.
음. 어, 저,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좀 무과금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다이아몬드 쓴 사람을 보고 무과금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가지고요. 네. 자, 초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월. 한 장, 한 장만 더 있으면 되는데요. 짠! 아, 실패했네요. 역시. 예, 만 개를 모아야 되는데, 만 개 지금 할 수 있을까요? 전설 넣어서 두 장만 나오면 되는데, 한 장도 안 나오고, 아, 전체 전설 확정하고, 한 장만 나와주면은 될 것 같아요. 한 장만 나와주세요. 안 나왔다. 한 장 획득했고요. 한 장만 더 뽑으면 되는데, 오늘 별로 운이 안 좋은가 봐요. 자, 어, 다시 한번. 이 중에서 한 장 안 나오나요? 짠! 아, 한 장 나왔다. 자, 확정을 내가지고요. 친화 확정하고, 어, 카드 추출해서 친화해서, 어, 세 장이나 있었구나. 요거 이제 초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월 칠 퍼센트니까 나올 확률은 적겠죠. 한 장이라도 더 나오면은 엄청 능력이 오를 텐데 말이죠. 짠! 실패했습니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네. 그리고 펫 쪽도 초월 가능합니다. 초월해서, 자, 어, 몇 프로지? 아, 얘도 한 장, 어제 한 장 뽑았던가? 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네. 짠! 오 퍼센트니까 뭐 기대는 안 하는데 그래도 확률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아, 실패했습니다. 얘도 아마 카드 추출해서 초월 쪽 없네? 카드 강화해서 이거 할 수 있나? 아, 얘는 아직 내가 한 장도 못 뽑았구나. 이거 두 장을 뽑아야 되거든요. 예, 두 장을 뽑아야지 요거를 컬렉션 정보에서 보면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아이 참 아쉽네요. 네, 이런 것들은 뭐 꾸준히 계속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영웅 확정하고 뭐 이런 거 뽑아가지고 하는 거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그냥 제가 방송을 끄고 알아서 다 합성해서 초월할 때, 초월 요런 거 도전할 때만 방송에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능하면 지루하지 않도록, 예, 방송을 만들 거, 만들도록 노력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거래하는 거, 거래는 뭐 고수님들은 상당히 재미없을 수 있는데요. 초보나 중수분들은 거래소 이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이아몬드도 또 모아야 되고 하니까요. 정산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수 비급서가 가격이 백 다이아에서 팔십 다이아, 오십 다이아, 삼십육 다이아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대청사 강림 정도 팔았고요. 영혼의 건틀릿, 제가 이거 <laughs> 예전 영상에 보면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거를 예, 싸게 팔았습니다. 가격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건 판, 팔았고요. 그 판매 등록한 거는 뭐 몇 개 이거 올려놓긴 했어요. 요즘 이게 좀 팔리나 싶어서 올렸는데 사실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팔리질 않네요. 어, 지금, 지금 이 일 정도 남았는데 일 일 정도 남은 거는 분명히 이게 저보다 싼 가격에 올라와 있을 겁니다. 지금 사십사 사에 올라왔으니까 요거 취소하고 형님들은 새로 이거 판매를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어, 상점에서 빨리 물건을 판매하려면은 삼십구 다이아까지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안 팔리죠. 삼십팔에 요런 거는 이렇게 수시로 이게 이제 판매, 제가 예전에는 이 일 정도 남았다 싶은 것들은 전부 다 취소해서 새로 올리고 부지런히 했었습니다. 네, 이건 어쩔 수 없죠.
상점에 거래소에 물건을 잘 팔려면은 부지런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이건 안 팔아야겠다. 십 다이아까지. 와, 이거 십 다이아까지 떨어졌네요. 이런 것들은 예, 팔 필요가 없죠. 예, 십 다이아짜리들은. 이런 것들은 제가 그냥 써가지고 사용해가지고 합성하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것들을, 어, 모아놓은 게 어디 갔지? 어, 차라리 십 다이아는 합성하는 게 낫죠. 어, 이게 순서가 얘가 어디쯤인지 모르겠네요. 와, 상자는 많은데, 음, 아까 칠짜리 그것도, 아, 장비에서 보석 안 좋은 것들은 칠짜리를 제가 만들어야 했습니다. 요런 것들 스턴 걸리는 거 맞아. 요거 방어구 스턴 걸리는 거 칠짜리 만들어서 껴야 되겠어요. 그 탑에 들어가면은 보-, 몬스터가, 어, 우와, 이거 열한 개나 준 거야? 와, 이거, 아유, 저, 제가 잘못 봤네요. 와, 여러분들 이거는 너무 대박인데요, 이 아이템은. 와, 이거 열한 개나 줘. 와, 열한 개나 주네요. 와, 아니 이렇게 퍼줘도 되는 거예요? 정말 킹덤의 저, 킹덤 전쟁의 불씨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야, 이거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세 개 사고 싶다. 와, 이거 진짜 좋은 아이템이네요. 혹시라도 구매 못하신 분들 있으면 꼭 이거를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와, 세상에. 아, 어디 갔어 이거. 근데 또 구매하면서 선물 막대 패키지. 딴 패키지도 좋은가? 딴 패키지는 없죠? 와, 이거 패키지 너무 좋다. 이거 안 사면 진짜 후회하겠다. 너무 좋네요, 패키지가. 진짜 해자 패키지도 이런 해자 패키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뭐 감동을 <laughs> 받아가지고요. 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전설 마법석이 열한 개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후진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이, 이고, 네, 그쵸. 최소한 이게 플러스 오는 돼야 되거든요. 기본 오로 다 맞춰야 되는데 저것들 다 제가 오로 만드, 오로 다 꺼내가지고 이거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지루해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오 꺼내가지고 이거, 어, 소켓에 빼가지고 하는 거 지루할 수 있으니까 하나만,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영상을, 어, 다양한 분들이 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어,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봐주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아우 지루해 하고 할 수 있으니까 같은 거는 강, 당연하면 반복하지 않고 그거는 저 혼자서 그냥 게임 틀어놓고 한 시간 두 시간 플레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굳건함의 방어구 마법석 요게 스턴 저항이 있어가지고요. 굳건함의 방어구 이게 어떤 거지? 굳건함의 방어구, 굳건함의 어, 요거 방어구 요거, 요거 두 개 한번 해볼까요? 두 개. 아, 하나만 일단 지루할 수 있으니까 또, 아, 이게 맞아요. 계속 신경을 안 썼네. 지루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해가지고 소켓을 이용해서 제가 지금 요, 요 부분이 별로잖아요. 명중 십 된 거 요걸 해제시키고요. 요거를 장착, 장착했습니다. 그럼 얼마 올라? 칠백이 오르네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스톤 쪽을 조금 많이 올리면은 아마 좀 견딜 수 있을까 싶습니다. 지금 어, 파던 이종 갑니다. 어, 손. 전체. 손. 손이요. 어? 어, 안 올라갔나? 손 들어봅니다. 네. 파던 이종, 천살공님이 파던 이종 간다고 해가지고, 네. 제가 아직 파던을 아직 안 돌았습니다. 판던. 네, 파티 던전을 아직 안 돌아가지고요. 무한의 탑 될라나? 지금, 무한의 탑에 가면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얘가 스턴을 걸어가지고요. 예, 예, 지금 파티가 들어올지 몰라서 못하겠는데요. 여기 던전에서 이거를 제가 못 견뎌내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제가 좀 견딜 수 있도록 최대한, 예, 노력할 거고요. 음, 예, 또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제가 이거 얼마나 돌렸지? 지금 총 전체 이 점 구 퍼센트 올렸고 경험치 아이템은 이렇게 굳건한 의지 육천 개나 얻었네요. 네, 요런 것들 이용해 가지고, 예, 아, 오늘 획득한 아이템들은 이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점에서, 어, 제작에서 이벤트 쪽에 나오는 것들, 예, 굳건한 의지 이런 것들로 이용해서 전부 다 이렇게 필요한 것들 아이템들 만들어, 어, 충분히 획득할 수 있을 만큼 돼 있네요. 어, 금화, 금화도 꽉 찼습니다. 이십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인가요? 네, 요렇게, 예, 꽉 찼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상점 가가지고 다양한, 네, 아이템들 사서 해놔야 되겠죠. 어, 명예상점 말고 어디 갔어? 어, 어, 자파, 창고 관리. 아, 자파 상점이 밑에 있던가. 죄송합니다. 카, 사카라 오아시스에서는 제가 위치를 헷갈려 가지고요. 네, 여기서, 예, 고급 potion max 사고, 나머지 뭐 필요한 거, 부족한 거 있는지 자동 주문 설정 데이트, 자동 담기? 자동 주문 설정을 안 했나요? 어, 스테이크 max로 해놓고, 어, 공격 주문서, 방어 주문서, 상태 이상 max. 헉, 안 되네. 이거는 너무 많으니까 한 천 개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요? 천 개? 이거 숫자 기억되나? 천? 네, 이런 것들 자동 설정해 놓겠습니다. 예전에는 했던 것 같은데 언제, 언제 풀렸을까요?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천 개. 상태 이상 주문서, 이건 너무 많다. 오백 개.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설정 완료. 어, 고급 potion max. 공속 max가, 아, 공속도 이게 이렇게 필요가 없는데. 네. 설정 완료해 놓고 자동 담기 구매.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돈이 많이 남으니까 요럴 때는 아이템을 사든가 아니면은 제작 들어가 가지고 기타에서 우리 필요한 잠재 능력의 엘릭서, 이거 돈 먹는 한 번, 한 번 도전하는데 오천만 원씩 나가는 거, 요거, 요거, 오, 성공했어. 와, 대박. 이렇게 사용하시면 돈이 훅훅 주니까요. 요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게임티비였고요. 오늘 궁금해 하시는 부분 많이 말씀드려서 좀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방송 컨셉은 사실 거의 브이로그고요. 또 특정한 아이템이 나왔을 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 거, 그리고 제가 저는 모르는 게 많습니다. 아는 척은 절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 예, 이해해 주시고 방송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 전투도 안 하고 뭐 이렇게 뭐 허접하고 돈도 안 쓰고, 저는 무과금은 아닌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썼으니까. 그리고 전투는 제가 못합니다. 전투 잘하시고 스킬 막 컨트롤 뛰어나신 형님들 방송들 많이 있으니까요. 어, 컨트롤 전투 방송 보고 싶으면 그 방송 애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에이케이엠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어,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